안녕하세요. 도토리입니다. 네, 오늘은 어떤 콘텐츠로 준비해 왔을지 정말 궁금하시죠? 네, 오늘은 바로바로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짠! 잠자고 일어나서 이불을 어떻게 개는지 알려드릴게요. 자, 오늘 영상 정말 재밌겠죠? 그러면 오늘 이불 개러 출발해볼까요? 출발! 첫 번째, 콜콜 자다가 일어납니다. 두 번째, 이불을 뿌리치고 딱 침대에 섭니다. 세 번째, 다시 침대에 앉아서 딱 이불을 들어주세요. 여기에서 잠깐, 이불은 가로로 들어야 합니다. 네 번째, 요렇게럼 이불을 딱 접어주세요. 한 번 더 접어줍니다. 다섯 번째, 마지막으로 이렇게 도글도글 말아주면 끝! 이렇게 침대 위에 잘 올려놓고 기지개를 한번 쭉 흠, 하품도 해주고요. 기분 좋은 하루를 시작해주시면 됩니다. 어때요? 오늘 영상도 정말 재미있었죠? 그럼 저 도토리를 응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, 댓글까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도토리였습니다.